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여 은혜 받읍시다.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 여호와를 사랑하라. 복음 제자 소명을 생각하는 토요일입니다. 복음의 말씀을 잘 듣고 지켜 행하는 제자가 되면 복을 누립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잘 아는 모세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규례와 법도를 가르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것을 지키고 행하여 영원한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삼 절이죠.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말씀을 잘 듣고 행하면 복을 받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크게 번성하는 복을 받지요. 약속하신 모든 것도 은혜의 선물로 받고 크게 번성하는 복도 받습니다. 신명기 육 장은 복이 되는 말씀이기에 잘 들어야 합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오 절이 전체 계명의 핵심입니다. 가장 중요한 말씀이죠. 예수님도 첫째 되는 계명으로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 신명기 육 장 사 절이라고 하였습니다. 경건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직도 하루에 두 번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기도를 하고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칩니다. 일명 쉐마 기도라고 하지요. 들으라는 명령에 따라 듣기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보통 기도라고 하면 나에게 무엇을 해달라는 것이지요. 쉐마 기도는 내가 원하는 것을 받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율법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한 기도입니다. 율법의 본질은 사랑이죠. 세상을 사는 인간의 본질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침 저녁 드리는 쉐마 기도는 사랑을 위한 기도죠. 들어야 할 명령은 여호와 하나님은 유일한 여호와심을 기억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다른 신은 없습니다. 천지를 창조한 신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뿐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자기 목숨을 십자가에 내어준 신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유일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함이 복이죠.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까요? 마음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면 놀라운 복을 받습니다. 마음은 가장 가운데 있는 중심이죠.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명령은 자기의 뜻과 욕망을 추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사랑에 빠지면 자기의 모든 것을 버리지 않습니까? 누군가와 사랑에 빠지면 시간을 내어주고 귀한 것을 선물하기 위해 재물도 사용하고 모든 것을 기꺼이 내어주지 않습니까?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면 향유옥합을 깨뜨릴 수 있었고 자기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면 섬길 수 있지요. 자기 욕망을 사랑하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면 기쁨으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말씀의 가르침대로 행합니다. 그것이 복의 길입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유일한 하나님입니다. 주님의 말씀, 규례, 계명, 명령 듣고 순종하면 복이 된다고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되 주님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마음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게 하소서. 둘째, 내일 주일입니다. 온전한 예배자가 되게 하소서. 찬송 삼백십사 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주일 온전히 준비합시다. 은혜 받음이 좋습니다. 아멘.